요즘 유행하는 다이어트 주사 그건 안 맞아보셨어요?
요즘 유행하는 다이어트 주사, 그거 전 버전은 맞죠, 맞죠. 아까 말했던 HPL이나 카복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주기적으로 가서 맞는 주사잖아요.
네.
내가 할 수 있는 자가주사가 아닌데 실제로 당뇨병 치료제로 나와 있는 주사 중에 체중 감소 효과가 있다고 해서 나왔던 주사제들이 있어요.
음. 오.
삭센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효과가 있다고, 그리고 타겟 물질이 다르기 때문에 최초라고 불러진 약이고요. 그 전에도 당뇨병 치료제 약이 지방을 없애준다고 해서 체중 감소 효과를 위해서 만들어진 약들이 있었어요. 저는 해봤죠. 사실 저는 비만이 되게 많아서 당뇨 증상을 좀 갖고 오긴 했거든요.
음.
소변을 되게 자주 보고 소변에 약간 거품이 있으면서 약간의 당뇨가 위험하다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 살을 좀 빼고 여러 가지 이슈가 있어서 한번 맞았었는데 번거롭더라고요.
어허.
그래서 당뇨병 환자가 얼마나 불편한지 알 수 있었어요.
그러면 그런 다른 주사들보다는 덜 아픈 거예요?
바늘이 되게 얇고 그리고 깊이도 되게 작아요.
아.
근데 잘못 찌르면 피가 나요. 그리고 같은 부분을 반복하면 안 되기 때문에 돌려가면서 맞아요. 실제로 당뇨 환자 같은 경우도 배에다가 이렇게 30일 정도의 캘린더를 그려놓고 1일, 2일, 3일, 4일, 5일 이렇게 맞게 하거든요.
오.
똑같이 맞아요. 왜냐하면 같은 부위에 맞았을 때 염증이 생길 수도 있고요. 피부가 약해질 수도 있어서 그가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좀 필요해요.
아.
그런 원리라고 해서 맞게 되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그리고 보관도 되게 잘해야 돼요.
그것 냉장 보관?
냉장 보관을 해줘야지.
야, 내가 만약에 밖에 있다 아니면 1박 2일로 어디 놀러 간다 그러면은 어떻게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보냉팩을 준비한다던가 해야 되는데 실제로 되게 힘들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당뇨병 환자분들이 굉장히 어려운 거죠.
음.
하지만 그게 그렇게 크게 효과가 있었다면 저는 <laughs> 날씬쟁이, 지금은 뚱땡이. <laughs>
다른 당뇨 환자분들은 효과가 있으실까요?
그쵸. 다른 환자분들이 당뇨병 때문에 인슐린을 주사를 하게 되면서 그것들이 혈당을 유지하게 하면서 실질적으로 체중 감소 효과를 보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비만인 친구들 중에서도 당뇨 위험이 있는 환자들에게 처방이 되고 있는데 삭센다 같은 경우는 좀 다른 얘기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다면 댓글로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삭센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가서 댓글 남깁니다.
<laughs>
<laughs> 주사 다이어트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왜 사람들은 말리는 거예요? 부작용이 있어요?
부작용 있죠. 일단 HPL 같은 경우는 배에다가 맞았으면 배에 살은 좀 빠질 수 있어요.
어? 좋잖아요.
하지만 운동을 안 하면 그게 이동을 해. 지방 이동처럼. 나 여기 자꾸 찌더라고. 그게 막 엄청 이방에서 왜 간다는 건 아니지만 어쨌거나 그렇게 실제로 제 몸은 그렇게 변하더라고요.
이왕 가는 거 가슴으로 가면 좋겠다.
그건 안 가더라고.
아, 근데 그거 비슷한 거 들어본 것 같아요. 왜 땀 주사, 땀 억제하는 그런 주사 인중이나 겨드랑이에 맞으면 무릎에서 땀이 그렇게 난다고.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우리 몸.
그러니까 꼭 전문가와 상담을 해야 되는 거죠.
아, 이렇게 이어지나요? 아, 그렇구나. <laughs> 아, 네. 전문가와 꼭 상담해주세요.
임의로 사용하지 마세요.
이 내용이 유용하셨다면 채널 한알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그러면 만나요.
또 만나요.